그리고 이제 이게 거의 수소 쪽에서는 마지막 슬라이드가 될 건데요. 에너지 믹스라는 표현을 경제학자들도 얘기하고요. 공학자들도 얘기합니다. 에너지 믹스가 뭐냐면은요. 발전원이에요. 발전원. 발전을 하는 방법이죠. 그러니까 발전을 하는 방법을 하나로 가져가면 될까요? 안 될까요? 우리나라가 예를 들어서 원자력 발전에 올인해요. 안 되잖아요. 석탄화력 발전에 올인. 안 돼요. 전 세계적으로 이거는 모든 사람들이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뭘 하는 사람들이든 간에 직접적으로 발전 관련 연구를 하고 있는 사람들은 다 섞어야 된다는 거예요. 요것도 조금 저것도 조금 저것도 조금인데 나라의 상황과 어떤 뭐 사람들의 습성 이런 거에 따라서 퍼센티지를 바꿔야죠. 그렇죠? 맞습니다. 원자력 우리나라 사람들이 싫다고 만약에 결론을 내리면 원자력 줄여야죠. 근데 어떤 나라 사람들은 아이 그래도 뭐 나는 뭐 돈 조금 적게 내고 말란다. 차라리 원자력 조금 하자. 그러면 그냥 원자력 갑니다. 그 나라는. 맞죠? 이게 맞고요. 그다음에 석탄 화력 같은 경우도요. 미세먼지 엄청나게 유발한다고 지금 알려져 있는데 그것도 이제 물론 팩트 체크가 필요한 부분이고요. 물론 나오긴 나오겠죠. 얼마가 나오는지는 팩트 체크가 필요한 부분인데 우리나라 같은 형편에서 지금 석탄 화력을 이렇게 늘리겠다 말 안 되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각 나라의 처한 환경에 따라서 각 에너지원을 적절하게 만들어내는 거. 여기에는 왜 경제학자들이 붙냐면 돈이 걸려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 발전하는데 돈 들잖아요. 그래서 모든 거, 기술적인 면, 뭐 먼지, 뭐 효율, 돈 다 고려해가지고 만들어내야 되는 에너지 믹스 정책. 그러니까 뭐 갑자기 가다가 내년에 갑자기 뭐 확 바꾸고 이러면 또 안 되고요. 그래서 천천히 천천히 변경해가지고 우리나라에 가장 적합한 에너지 믹스를 만들어내야 될 것 같습니다.